챗 GPT라는 글자가 이제 7글자인데 그 중에서 자음만 가지고 한번 말을 만들어 봤어요. 그러면 C, H, T, G, P 이렇게 5글자가 나오는데요.
네.
영어로 해서 죄송하지만 한번 그래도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.
네.
C 하면 무슨 단어가 나올까요?
C.
아, 채팅.
어,
채팅할 때 챗.
예, 맞습니다. 예, 일단 C에서 뭐 분명한 거는 conversational, 그러니까
아, 대화.
아,
대화, 챗. 예, 그래서 뭐 chat GPT 자체가 이제 챗이니까요. 그래서 모든 게 대화형으로 바뀔 것이다. 대화가 된다라는 거는 오히려 서비스 산업을 변화시키죠. 대부분의 서비스 산업 어떻죠? 우리가 뭐 결제 도와드릴게요. <laughs> 뭐 여러 가지 뭐 주문 도와드릴게요.
그렇죠. 예.
늘 많은 서비스 산업은 대화로 이루어지는데 이제 대화 이 서비스 산업도 큰 변화가 예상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다음에 이제 H 하면은 human level. 저는 사실 AI를 얘기할 때 human level이란 말을 쓰기를 좋아하진 않았는데, 네, 이제는 그걸 인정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 된 거죠.
인간 등급인가요? Human level.
챗GPT를 써보면 확실히 인간에 근접했다라는 느낌을 지울 수 없으니까요.
음,
그래서 human level에 왔다라는 그 느낌을 좀 가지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. 또 하나는 이제 human involved. 처음에는 그냥 기존 인터넷 문서에다가 구멍을 뚫어서 학습을 시키는 방법을 써서 전혀 사람의 품이 들지 않았거든요. 하지만 우리가 어떤 좋은 AI 시스템을 만들 때 아주 깔끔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사람의 노력도 많이 들어가서 만들게 된다라는 것도 이번에 챗GPT가 준 하나의 교훈이었다고 생각합니다. 그다음에 T 하면 트랜스포머라는 어떤 새로운 그 로봇
아, 트랜스포머.
네.
영화에 나오는 트랜스포머라는 걸 이용했다. 근데 트랜스포머도 요즘은 또 도전받고 있어요.
음,
오,
무섭기도 한 이름, 그 하이에나 아시죠?
하이에나요?
하이에나.
네, 하이에나라는 이름으로 지어서, 네.
산기슭에 거슬고 난 그냥 그 하이에나요?
네네. 그래서 요즘 AI를 아까 뭐 복제양 돌리
어, 네.
어,
또는 뭐 라마, 뭐
음.
코알라, 뭐,
코알라, 알파카 이렇게 그 동물, 좀 귀여운 동물 이름을 짓는다고 말씀드렸죠.
동물 세상이네요. 예.
근데 하이에나도 사실 작죠. 하지만 좀 하이에나는 좀 무섭죠.
네.
어, 그렇죠.
네, 그래서 이제 트랜스포머라는 현재 그 로봇을 이기는 하이에나 같은 그런 또 어떤 새로운 AI 모델이 최근에 또 발표되기도 했습니다.
어,
그래서 AI 분야는 계속 이렇게 하루하루가 다르게 혁신이 일어나고 있고요.
그런 트랜스포머 가지고 사실 transform을 시키고 있죠. 전 사회나 산업이나 경제 시스템을 네, 형태를 바꾸고 있고 그 챗GPT가 그러한 트리거 역할을 또 했습니다.
형태가 바뀌고 있다는 말. 네.
그래서 그러면서 T를 또 쓰고 싶어.
트리거.
네, 뭔가 맞습니다.
아, 어떻게든 끼워 넣으신 거 아니에요? <laughs> 네, 트리거.
<laughs> 얘한테 물어봤어요, 사실은.
오케이. 트리거.
물어보기도 했어요. 예, 야, 너 챗GPT로 각각의 C, H 뭐 이렇게 해서 한번 어떤 단어가 있는지 알려줘봐.
아, 어머.
그러면 제가 네, 네.
아, 아까 오행시 시키듯이.
그래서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나의 초안이 있지만 거기다 또 뭔가 좀 더 추가하고 싶을 때 비서처럼 사용하면 좋은 것 같습니다.
오.
이미 우리 선장님도 저희 강의를 위해서 어느 정도 활용을 하고 있네요. 챗GPT를.
네, 예, 저는 거의 일상이에요. 저는 제가 강의할 때도 예전 같으면 학생들한테 뭐에 대해서 이렇게 질문하면 학생들 좀 조용한 경우도 많잖아요.
아, 네. 네.
근데 요즘은 질문을 이렇게 학생들한테 하면서 대답 바로 안 나오면 야, 그냥 AI한테 물어보자. 이렇게 하고 화면에 보여줍니다.
우와.
그 다음에 이제 G 하면 generation이 이제 가장 중요하죠.
세대.
Generative. 생성한다. 그럼 생성의 반대 무슨 말일까요?
아, 생성,
비생성.
비생성? <laughs> 네.
없애다.
네?
소멸.
네, 아, 제가 좀 질문을 잘못했을지도 모르겠어요.
네, AI한테는 질문을 잘 해야 되죠. 네.
네.
우리한테도 질문.
저희도 질문 잘해주세요.
<laughs>
AI가 요즘 생성을 잘하는데 사실 직전까지 잘한다고 하는 건 주로 원래 인식이었어요.
네.
그러니까 구분하는 거.
인식.
그러니까 자율주행차가 뭐 길을 다니려면 여기 사람인지 아니면 그냥 사람의 그림인지 하늘인지 차인지 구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인식하는 AI가 많은 결과가 나왔습니다.
구분해야지. 네.
그래서 예를 들면 우리나라 터널에서 사고가 참 많이 나는데 터널에서 사고 났을 때 빨리 대처하는 거 굉장히 중요한데 그것도 CCTV 터널에 다 있거든요. 근데 그걸 사람이 계속 보라 그러면 좀만 하루에 얼마나 사고가 많이 안 나겠어요.
눈 아프죠. 계속 이거 화면을 보고 있어야 되는데.
그렇죠. 예, 그래서 이제 그런 터널에서 우리나라가 많은 그런 CCTV를 달았고 그것을 또 AI로 바꾸고 있거든요.
네.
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은 다 인식하는 AI죠. 그런데 이제 최근에 많이 각광받는 거는 이제 생성하는 AI다. 말을 만들고, 예, 이제 음악을 만들고 영상을 만들고 하는.
Generate.
그래서 이제 G 하면 generative다. G에 상당히 좋은 단어가 많은데 또 하나가 이제 제너럴입니다. 그래서 제너럴의 반대는 약간 이제 specific, 특정적인.
일반적이지 않은.
네, 그래서 그동안 AI는 한 가지 작업만 하는 그런 좀 멍텅구리 같은 느낌이 있었는데 챗GPT가 하나의 혁명을 가져온 것이 얘가 여러 가지 일을 한다. 예, 여러 가지 일을 한다는 거는 좀 비싸도 쓸 수 있다는 거죠.
그렇죠.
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 한 달에 20불 내고도 챗GPT 플러스를 한번 써보고 있는 이유는 얘가 굉장히 많은 일을 하니까. 하지만 한 가지 일만 한다면 우리가 쓰지 않았겠죠. 우리가 사람을 되게 비하하는 사람들도 많지만 사람이 정말 대단한 게 뭡니까?
여러 가지를 할 수.
굉장히 여러 가지를 하죠. 그래서 좋은 친구 한 명이 우리 인생을 굉장히 풍부하게 해주는데 이제 AI가 그런 여러 가지 일을 하기 때문에 이 AI를 쓰게 된다. 그래서 그런 것들은 또 제너럴. 근데 이것은 제너럴하다는 거는 다시 또 보면 우리는 얘가 너무 제너럴한 얘기만 해요. 챗GPT 같은 거 써보면. 좀, 네, 재미없어요.
재미없어, 재미없어. 네.
예, 그래서 우리가 얘를 비판적으로 또는 우리 동네 얘기 잘 모르고 오늘 우리 얘기 잘 모르고, 예, 그래서 이제는 선생님들이 그냥 인생과 예술의 관계를 논해라 이렇게 문제를 내시면 이런 건 잘 써요.
어, 음,
근데 그렇게 할 게 아니죠. 우리 동네에 어느 예술가의 전시회가 지금 열리고 있다.
좀 더 개인적인 이야기들이. 예.
네, 그 전시회의 의미는 무엇일까? 그것이 나의 삶에 미치는 영향은 무엇일까? 이렇게 구체적으로 물어보고 구체적으로 응용하게 합니다. 그래서 오히려 이제 일반적인 건 AI한테 맡기는 거죠. 그럼 일반적인 걸 AI가 잘한다고 해서 우리가 슬퍼할 필요는 없고, 오히려 아, 쉬운 건 너가 하고 인생과 예술의 관계 논해라 이런 정도는 내가 얘기하고, 우리는 진짜 인생에서 예술을 즐겨야 되는 일을 하는 거죠. 마지막으로 P. P는 원래 단어는 pre-trained. 이거 좀 어려워요, 설명하기.
뭐 미리 훈련이 돼 있다?
미리 훈련을 했다. 그러니까 뭐냐면 예전에는 AI를 가져와서 막 새로 훈련을 시켜줘야 되는데 이제는 일종의 기성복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되죠.
훈련돼 있다.
우리 예전에는 구두를 사거나 옷을 살 때도 다 맞춤복을 입어야 되는데 요즘은 웬만하면 그렇게 하지 않죠. 그냥 백화점이나 뭐 아울렛에 가서 그냥 사거든요. 마치 AI도 그동안은 다 집에서 뭔가 나한테 맞춰서 막 새로 가위로 오리고 했어야 된다고 생각했는데, 네, 이제는 그냥 갖다 쓸 수 있다.
수습 기간이 좀 필요했는데, 아, 바로 할 수 있는.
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P의 또 하나의 중요한 단어는 그 프롬프트죠. 제가 GPT-4가 벌써 32,000개의 단어를 명령으로 받을 수 있다는 건 저도 마음, 생각, 정신이 아득해요.
프롬프트.
생각, 정신이 아득해요.
32,000 단어를 어떻게 얘한테 질문을 할 수 있을까? 우리는 그렇게 어떠한 일을 잘할 수 있는 비서가 옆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얘를 잘 뽑아먹지 못하고 있는 거죠. 그렇다는 얘기는 반대로 얘기하면 프롬프트를 잘 만드는 사람이 큰 힘을 갖게 된다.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.
그럼 그거에 또 하나의 직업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네, 그래서 프롬프트 엔지니어라는 게 지금 하나의 직업으로 완전히 나왔고요.
오.
뭐 그런 얘기 하고 싶진 않지만 막 연봉 1억, 2억 이렇게.
하세요, 그분들?
네.
이야.
그런 이야기 많이 해주세요. <laughs>
네, 그래서 사실은 이거는 프롬프트, 그러니까 딱 생각해 보세요.
이야.
챗GPT가 2022년 11월 30일 나왔으니까 1년도 안 지난 지금 상황일 거예요.
네. 네.
얼마 안 됐는데.
그러면은 어떻습니까? 이제 시작이죠. 모든 것은 오늘부터 시작하셔도 돼요. 그래서 나 프롬프트 엔지니어 할래. 근데 나는 웹툰을 좋아하는 사람이야.
이야.
그럼 난 웹툰을 자동화하는 프롬프트 엔지니어가 되고 싶어.
어.
그러면 한참 연습을 하시면서 거의 전문가가 되실 수 있고요.
지금 시작해도 늦지 않은.
예. 절대 늦지 않죠.
이제 시작.
예, 예, 정말 이제 시작입니다.
자, 이제 시작이야. 예.
예. 그리고 2022년 11월 이전에 시작한 건 소용이 없게 된 거예요. 그런 게 혁명이잖아요.
그렇네요. 예.
그렇죠? 예. 예를 들면 말을 타다가 자동차가 나왔을 때 그동안 말을 잘 타던 사람들은 별로
네.
필요가 없어진.
의미가 없어졌어요. 이제 자동차 운전만 잘하면 되거든요.
그렇네요. 어.
그렇죠? 그런 거와 비슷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
일찍 시작 안 하길 잘했다.
네, 그렇게 생각하셔도 돼요.
<laughs> 아, 지금 해도 늦지 않았군요.
네. 네. 지금에도 늦지 않았고 그동안 안 한 거 아무 상관이 없다.
어.
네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그래서 지금 이거 CHTGP 5글자를 약자로 하셨, 왜 A랑 T를 왜 빼신 거예요?
T는 중복돼서 뺐고요. A는 모음이라서 한번 빼봤습니다.
와우.
<laughs>
어차피 그냥 7글자 그 우리 AI한테 이거 따달라고 하면 또 잘 할 것 같은데.
이야.
예, 걔는 그냥 인간이 잘못된 그 문제를 줘도 다 충실하게 합니다. 이제 AI 단점이죠. 네.
그럼 저도 AI한테 한번 도전 한번 해볼게요.
아.
이거 첫 글자 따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, 해보십시오.
우와.
예.
AI를 이겨라.
스펠링 한번 불러주실래요? 네.
C
Cold, 추우나.
H
Hot, 더우나.
A
AI는 T, 투자, G.
T G
가치가 있으니까
P
파고들어라.
T.
투자하라고.
아, 우와,
<laughs> 아, 예, 이런 식으로.
와, <laughs>
예, 예, 아.
박수. 야, 아직
정말 대단하십니다.
네.
AI보다 사람이 좀 낫네요.
아.
아.
<laughs>